퍼센트로 나타내는 거. 퍼센트에서는 소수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소수가. 그러니까 사실은 자연수 체계 안에서 좀 쉽게 인식할 수 있도록 그 크기를, 비중을, 그 비율을 좀 더 쉽게 인식할 수 있도록 쓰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수가 많이 나오는데, 소수를 퍼센트로 바꾸는 연습, 그것을 잘하기 위해서는 이 소수 자체가 어디서 왔냐면 분수에서 온 거예요. 분수. 먼저 이제 분수가 역사적으로 훨씬 더 일찍 인류가 알아낸 것이고, 그것을 나중에 이제 이렇게 십진법 체계로 쉽게 좀 바꿔보자, 이런 체계를 이제 소수를 만든 것이죠. 1보다 작은 자릿수를 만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0.25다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교과서에서 뭐라고 합니까? 소수 첫째 자리, 소수 둘째 자리 이렇게 하는데 이런 표현, 이런 설명은 아주 잘못된 거예요. 이 자리의 값은, 이 자릿수는 10분의 1이 자리예요. 10분의 1이 자리. 그러니까 1에 10분의 1이 되는 거죠. 요 자리 값은 100분의 1이 자리예요. 100분의 1이 자리. 소수 둘째 자리가 아니고, 우리가 말이죠, 235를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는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셋째 자리 이렇게 부르면 전혀 의미가 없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102자리, 12자리, 1이 자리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이거는 소수 첫째 자리라고 하지 말고 아이들에게 명확하게 10분의 1이 자리, 두 번째는 100분의 1이 자리 이렇게 불러줘야 되죠. 그래서 100분의 1이 자리가 이제 5개면 100분의 5가 되겠죠. 근데 이 앞에 있는 거는 100분의 1이 자리가 0.1이면 100분의 1로 치면 100분의 1이 이거는 10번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00분의 12, 100분의 12, 100분의 12 이제 10분의 1하고 똑같은 거죠. 그렇죠? 예. 1이라는 거는 10분의 1이 자리가 하나인데 이거는 100분의 10과 똑같아. 이 연습을 사실 소수할 때 많이 해야죠. 이거는 10분의 2다. 이거는 100분의는 10배를 해주니까 100분의 20이다. 이런 연습을 많이 해야 이제 퍼센트로 쉽게 바꿀 수 있죠. 근데 지금 여기는 이미 그런 거, 비와 비례식을 할 때는 이미 그런 것을 다 알고 있다. 이런 걸 좀 가정했는데 혹시라도 모르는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기초적인 개념을 설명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100분의 25는 아까 했죠. 100분의 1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25%다. 100분의 1이 25개, 퍼센트가 25개. 요렇게 이제 요런 수는 여기가 10분의 1이 자리, 여기 100분의 1이 자리죠. 그쵸? 100분의 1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예, 100분의 1이 5개, 100분의 1이 20개, 100분의 1이 100개. 그래서 125개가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는 100분의 1보다는 자릿수가 어떻게 해요? 그 소수점으로 내려가는 거죠. 여기 찍히는 거니까. 예. 그래서 이거는 100분의 125.6이다. 그래서 이거를 해석하면 125.6%다. 이렇게 되겠죠. 문제를 봅시다.
요거는 10분의 1이 자리, 100분의 1이 자리가 하나죠. 그쵸? 이건 1000분의 1이 자리고, 요것을 그냥 100분의 얼마? 예. 단순하게 그냥 점을 찍는, 여기를 100분이면 하나, 두 자리 옮겨간다. 이렇게 너무 기계적으로 하지 말고 자릿수를 이름을 다 얘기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100분의 1 자리가 하나고, 그거보다 10배 부족한 자릿수 1000분의 1 자리가 두 개죠. 이거를 표현하면 1.2가 되겠죠. 1.2. 100분의 1.2, 1.2%. 이거는 100분의 314. 왜냐하면 100분의 1이 4개, 10개, 100분의 1이 300개가 되겠죠. 왜냐하면 1이라는 거는 이거는 이제 100분의 100이죠. 1이 자리는 100, 분수를 기준을 100으로 했을 때 100분의 100이니까 2.1이라는 거는 100분의 210이죠. 뭐 그러니까 210%가 되겠죠. 이거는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이고, 소수를 이제 100분율로 나타내 보시오. 이것도 100분의 125죠. 이거는 100분의 5죠. 10분의 1짜리, 100분의 1짜리가 5개니까 5니까 100분의 5니까 5%. 그래서 이제 더 이거를 분수로 표현하는 것들을 이제 익혔으면 더 간단하게는 100을 기준으로 했으면 분모가 100을 기준으로 1이 아니고 100을 기준으로 했으면 분자도 100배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원래는 1분의 0.05잖아요. 그렇죠? 기준을 이제 100으로 한다라는 건 100배를 하는 거잖아요. 100배를 한다라는 거는 소수점 자릿수가 두 개 뒤로 가는 거랑 똑같아요. 소수점 자릿수. 이게 이제 0.05에서 이게 1이 자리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100분의 이제 5가 되는 것이죠. 여기도 소수점이 여기 있죠. 10은 100분의 얼마예요? 여기가 100분의 100이고 여기는 100분의 1000이겠죠. 1, 10, 100, 1000. 여기는 자릿수 두 개를 옮긴다. 왜? 1분의 0.98인데 굳이 분수로 표현하면 이거는 100분의 기준을 100으로 하면 곱하기 100을 하는 거잖아요. 곱하기 하나, 둘, 둘 하니까 이제 98%가 되겠죠. 98%.